안녕하십니까, 이남우입니다. 오늘은 내년 이천이십사 년 코스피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아, 전반적으로 지금 리스크보다는 하락 가능성보다는 리워드, 상승 아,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기 때문에 아, 삼천을 충분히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다른 의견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국내와 미국 증시 기업이익의 증가를 비교하면서 다양한 얘기를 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십일월 달에 뭐 아주 그 전 세계 주식시장이 좋았어요. 그래서 어, 우리 코스닥이 십삼 퍼센트, 코스피가 십일 퍼센트 올랐고, 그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그 다음에 미국 시장도 한 구 퍼센트 상승을 보여서 뭐 진짜 깜짝 놀랄 만한 상승을 아, 보였는데, 실제 뭐 사 분기가 원래 어, 항상 시장이 좀 강세를 보내, 보이는, 그러니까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이 포함된 이머징 마켓도 사 분기가 보통 랠리가 많은 국면인데 하여간 어, 상상을 초월했다. 시장의 그 아, 상승 강도가. 그래서 이제 위험 자산 선호 현상이 목격이 된다고 파이낸셜 타임스가 지적을 했고, 저도 백 퍼센트 공감하는 게 기업의 아, 그러니까 일단 주가를 그 결정하는 여러 가지 요소 중에 가장 큰 게 기업이익과 금리인데, 일단 기준금리의 인상이 이제 중단이 거의 된 것 같이 공감대가 형성이 됐고, 저도 거기에 동의를 하고, 그 다음에 기업이익이 회복이 내년에 많이 되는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특히 국내는. 그래서 약간 펀더멘탈하게 약간 risk on mode로 지금 들어가는 그런 국면이라고 생각을 하고, 국내에서도 한국 주가는 우리 이제 수출 그 데이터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고 실제 코스피가 수출을 선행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장 대표적인 수출 항목인 그 반도체가 이제 약간 V자형의 회복을 보이기 시작했고, 십일월 데이터를 보면 반도체 수출이 십삼 퍼센트 증가, 메모리는 무려 삼십육 퍼센트 회복. 그러니까 이제 작년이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 재고가 소진이 되고 공급 쪽의 discipline, 공급을 조절을 하면서 이제 수급이 약간 타이트해져서 가격이, 제품 가격이 이제 디램 가격이 많이 올라갔는데, 물론 이게 이제 앞으로 뭐 육 개월 정도는 더 가겠지만 그 이후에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 얼만큼 지속될 것이냐, 그것에 대한 의문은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반도체, 아, 전반적인 우리나라 수출이 회복이 되고 있고 상당히 청신호다. 그런데 이제 그 이게 국내 경제신문 이제 한 면에 나왔던 기사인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국내 증권사의 코스피 전망이 거의 뭐 무용 쓸 별로 필요가 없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아, 지금 코스피가 이천오백 정도인데 칠 대 증권사, 뭐 여기는 삼성, 엔에이치, 한투증권, 케이비 뭐 다 포함됐습니다. 여기 이제 리서치 센터장들한테 내년 코스피 전망이 어떠냐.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이제 레인지가 있는데, 제가 가장 낮은 지수의 가장 보수적인 낮은 것과 높은 것의 평균을 뽑아 보니까 낮은 것은 이천이백오십, 높은 것은 이천칠백이십. 그러니까 이천오백을 기준으로 그냥 한 십 퍼센트 더 빠질 수도 있고 십 퍼센트 더 오를 수 있다. 뭐 저는 전망도 솔직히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진짜 좀 책임 없게 전망을 한 거고, 상저하고라는 것은 한국 같은 변동성이 심한 데서는 잘 모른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상반기가 잘 모르니까 낮고 하반기는 이제 먼 미래니까 이제 좋을 거라고 막연하게 하는데 대단히 무책임한 것이고, 제가 이제 설명드릴 기업 이익의 급격한 그 경기 관련된 회복을 감안 안 하고 그냥 무책임하게 한 얘기다. 그래서 뭐 이런 거는 제 생각에 오히려 서베이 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반면에 미국은 기업 이익이 우리보다 훨씬 안정적이에요. 이제, 아, 우리가 금년에 뭐 오십 퍼센트 감익을 하지만 미국은, 아, 감익을 조금 할 줄 알았지만 한 일 퍼센트 증가하고 내년 후년에 한 십 퍼센트, 연 십 퍼센트 정도 이익을 보이는 정도로 안정적이지만, 금리의 전망에 대한 가정, 그 다음에 적정 퍼 수준이, 그러니까 그 목표 multiple이라고 하죠. 적정 퍼가 얼마이냐에 따라서 논란이 많아서 실제 그 내년 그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전망치도 되게 다양해요. 근데 일단 공통적인 것은 지금 사천오백이 에스앤피 수준인데 이것보다 낮게, 아, 내년 연말에 끝날 것이라고 보는 사람들은 거의 없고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아, 상당히 올라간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천 이상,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십이 퍼센트 이상, 아, 에스앤피가 올라갈 거라고 전망하는 사람도 많아서 상당히 기업 이익은 안정적인데도 에스앤피에 관해서 다양한 의견이 있고, 우리나라도 증권사들, 전략가들, 리서치헤드들이 이런 식으로 좀 개인적으로 확실한 의견을 좀 발표해야 돼, 밝혀야 되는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만큼 산업 구조가 그 결과 기업 이익이 변동성이 높은 나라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그 나라나 그 기업의 성장은 장기적으로 기업 이익이 얼마만큼 가파르게 성장을 하느냐, 그 다음에 경기에 따라서 이제 변동성이 그 기업의 그 나라의 주가를 결정하는데, 우리나라 주가는 여기 이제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업이익의 사이클 관점에서 기업이익이 지금 얼마만큼 회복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앞으로 그 회복이 얼만큼 남아있냐를 보고 그게 주가에 얼만큼 반영됐느냐를 우리가 따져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그림에서 보다시피 기업이익이 금년 상반기가 바닥이었고 이제 회복이 되는 초기 단계다. 그러니까 이제 야구를 치면 뭐 구 회가 이제 야구 경기인데 한 삼 회 정도 우리 이제 지나갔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금년 상반기는 한국 기업의 이익이 오십이 퍼센트 감익을 했는데, 그러니까 백에서 오십 퍼센트 감익을 해서 우리가 오십에서 시작을 하면 내년에 우리 컨센서스 애널리스트 추정치를 보면 내년에 오십팔 퍼센트 기업 이익이 증가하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 어, 이십삼 퍼센트가 증가를 합니다. 근데 올해 오십 퍼센트가 감익을 하니까, 아, 내년에 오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이십삼 퍼센트 증가해도 실제 원래 백 대비 삼 퍼센트가 모자라요. 그만큼 인제 기업이익이 recover, 회복되는 국면이고, 미국은 이제 금년에 뭐 똔똔이나 한 일 퍼센트 기업이익이 증가하고 내년 후년에 각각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를 증가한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큰 회복이, 물론 그 회복에 관한 리스크도 많고 불확실성도 많지만 회복이 보이는 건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장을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외국인들이 십일월에 한국 주식 되게 많이 샀어요. 사조 원 이상을 샀는데 저는 이것이 Buy Korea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음 페이지에 보여드리겠지만 외국인들이 한국을 엄청 underweight해서 뭐 더 팔 거는 없지만 최근에 뭐 공매도 그 금지 그런 정책도 있고 한국에 대해서 상당히 좀 부정적입니다. 그 대신 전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이 있는 그런 기업을 개별 종목을 집중적으로 산다. 그래서 실제 그 외국인 매수도 집중된 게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다음에 코스닥의 에이치피에스피라는 반도체 장비 회사, 이제 이런 데만 집중이 되죠. 그래서 Buy Korea가 아니고 buy 개별 종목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고, 골드만삭스 자료인데 외국인은 한국을 지금 엄청 underweight 이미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이번에 공매도 금지가 되고 나서 외국인들이 팔고 나갈 거라고 이제 국내에서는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이제 잘 모르는 얘기고, 한국을 안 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질 거예요. 헤지펀드는. 그러니까 뭐 롱하고 숏을 같이 정리하니까 실제 시장에 미치는 충격은 없고, 그 다음에 한국에 참여를 덜 하면 외국인들이 매매가 줄어드는 거죠. 근데 이미 그 일반 뮤추얼 펀드, long only 펀드들은 워낙 underweight이 돼 있어서 뭐 더 팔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글로벌 펀드, emerging market 펀드, 아시아, 일본 뺀 그 아시아 펀드를 보면 벤치마크 대비 underweight 비중이 얼만큼 되냐면 오십삼 퍼센트에서 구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원래 백을 사야 되는데 오십삼밖에 안 샀고, 가장 그 비중을 적게 갖고 가는 데들은, 그 다음에 좀 많은 데들은 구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엄청 underweight이 돼 있는데 상당히 underweight이 진짜 많이 된 거예요. 왜냐하면 국내가 원화가 이렇게 절하됐을 때 외국인들이 한국 시장을 되게 좋아했었고, 과거에 중국 문제가 되게 심각해서 중국을 underweight 했는데도 한국을, 어, 이렇게 underweight 했다는 건 상당히 bearish하게 보고 있다. 근데 뭐 제 생각에는 추가로 팔 사람들은 외국인 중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도 선별적으로 반도체나 이런 종목만 살 것이다. 전반적으로 한국 시장 지금 리스크 리워드, 우리가 투자할 때는 항상 우리 upside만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반면에 안 좋은 리스크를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데, 한국 증시는 리스크 리워드가 상당히 이제 매력적인 수준이다. 다음 페이지에 제가 이제 리스크도 얘기를 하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금년에 이익이 반토막이 나지만 하반기부터 회복을 보이고 내년에 오십팔 퍼센트 이익이 증가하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이십삼 퍼센트 증가한다는 가정하에 이제 피이가 내년 기준으로 한 열 배, 열한 배 되는데, 우리 이제 최근에 뭐 엄청나게 외국 자금이 밀려 들어가는 일본과 비교하면 일본은 기업이익 증가율이 한 칠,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하지만 안정성을 보여서 외국 사람들은 십 퍼센트 조금 모자라는 기업이익을 증가하지만 배당 주고 거버넌스가 개선이 되기 때문에 일본이 피이가 열네 배로 높아도 좀 comfortable, 편안하게 생각한다. 한국은 여전히 좀 불안하게 생각한다. 하지만 너무 많이 빠진 데에서 우리가 올라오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천백에서 이천오백까지 왔잖아요. 근데 고점 대비 아직도 많이, 아, 삼천삼백 대비 전 고점 대비 많이 좀 낮은 수준이니까 리스크 리워드가 상당히 매력적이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리스크도 한번 생각을 해야 됩니다. 뭐 내년에 전 세계적으로 예상 못했던 지정학적인 리스크, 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뭐 중동전으로 확정이 된다거나 중국 대만의 양안 리스크가 아, 뭐 발발한다든가 뭐 그런 것은 진짜 그 금융시장의 그 악재이죠. 그다음에 이제 반도체 사이클이 턴을 하지만 향후 한 육 개월은 뭐 확실히 좋을 것 같은데 진짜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이클이 지속이 될지 더 길게 이천이십육 년까지 갈지 뭐 그것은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고 결국 수요의 문제입니다. 세 번째, 이제 중국의 부채 문제 되게 심각해요. 부동산 문제 지금 이제 덮어두고 있는데 이게 터질 뇌관이 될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국의 부채 문제를, 가계 부채 문제를 우리가 해결 못하면 근본적으로 경제 성장이나 기업 이익의 증가에 되게 한계가 있고 valuation도 뻗어나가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너무 이제 국내에는 뭐 가계부채 사상 최대다, 출산율 낮다, 뭐 내수 성장에 덫에 걸렸다, 뭐 늪에 빠졌다 이런 이제 악재가 있지만 우리가 좀 냉정하게 놓고 보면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을 놓고 볼 때는 조금 시장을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